이거 가능 불가능?
SNS상에서 떠도는 음식 어떤 세트들이 있어요. 이거 혼자서 한 끼에 가능 불가능 뭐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쌉 가능.
그 난이도별로 이게 정리를 해놓으셨는데 저희가 상중하를 준비해서 하는 형이, 중은 네가, 상은 내가 이렇게 맡아서 각자 가능 불가능을 측정해보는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하부터.
이야.
하가 이제 떡볶이 1인분, 순대 1인분, 튀김 1인분, 오뎅 1인분.
아, 진짜 하네.
와. 하하하다, 그냥.
하하하하하 라서 한가?
웃음 <laughs> 중
그 다음에 중!
이게 중이야.
네.
계란 후라이 3개, 스팸 3개, 짜파게티 하나, 밥 2공기, 그다음 라면 한 그릇.
그렇지.
라면은 국물이 없는 라면이었나요, 혹시?
요게 좀 이제 썸네일 찍다가 살짝 국물이
아, 이게 좀
양해, 양해.
상!
상!
상.
이거 좀 빡세.
만두 12개, 주먹밥 8개, 주먹밥 1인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찜닭 2인분, 그리고 막국수 2개.
찜닭 2인분. 와, 이게 많아.
야, 이건 진짜 대식가인데?
자, 그래서 이렇게 가능, 불가능 측정해 보겠습니다.
먹어보자.
먹어보자.
야, 근데 이거 하는 불가능한 사람이 존재해, 이 세상에?
가능, 불가능.
에이,
내가 아까 봤는데 그 댓글 보니까 요게 좀 일반인급이라고 하고,
어.
하가?
요게 이제 파오후급,
아,
아우.
요게 이제 초인급,
난 초인급을 도전하는 거네?
그런 느낌이더라고.
아니, 이건 솔직히 빡셀 것 같긴 해. 나 안 될 듯?
이건 진짜 대식가 챌린지의 그런 느낌이야. 근데 또 몰라, 먹다 보면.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오케이.
시작.
근데 난 김도윤 세트가 제일 맛있어 보인다. 맛없는 게 하나도 없어.
<laughs> 내 것도 맛없는 거 하나도 없는데?
아,
난 약간 막국수가 좀.
일단 여기에 맛없는 게 존재해? 아, 근데 이 막국수가 양이 은근 많네.
그래, 이거 빡세다니까. 조수떡볶이 맛있다. 매콤하고.
막국수 좋다.
야, 그거 양 꽤 많긴 하다.
그 다음에 이거 봐봐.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체감이 좀 되네. 딱 맞다, 그거.
너 이거 먹으면 초인 되는 거야, 초인.
솔직히 이거 근데 나도 먹을 듯?
어?
근데 룰상 나 하라서 이거 먹는 거야.
<laughs>
근데 이것도 은근 빡세. 생각해보면 라면 하나에 밥 말아먹고 짜파게티 하나에 밥에 계란 후라이 3개에 스팸 3조각 먹는 거야.
그렇네.
일단 이 라면 자체가 빡세.
아, 그건 빨리 끝내야겠다.
예상의 변수야.
너무 불었다.
근데 이것도 은근 빡셀 수도 있어. 그건 아니야.
근데 요 정도는 좀 건장한 뭐 대학생 일반인 정도면 그냥 먹을 것 같은데?
아, 그치. 그러니까 일반인급이라 해놨겠지.
일반?
그래? 난 좀 많아 보이는데? 물론 나한테 많다는 건 아니야.
내가 일반인 시절에 대학교 1, 2학년 때 먹던 수준이 딱 이 정도 한 끼.
넌 대학교 1학년 때 일반인이 아니었어.
<laughs>
대입을 해보면
형 대입했었잖아.
힘들지.
또 하게?
재수까지 했잖아.
난 대입을 두 번 했지.
삼수네?
내 친구들로 한번 대입을 해볼게. 먹을 수는 있겠다. 먹을 수는 있겠는데 웬만하면 먹긴 하겠는데 약간 되게 배불러 할 것 같긴 해.
엄청 배불러해 저거 솔직히.
아니, 순대도 은근 많아. 재영 씨는 어떠세요? 이거 은근 많아 보이는데?
얘 일단 이거부터 끝내려고 하네.
막국수 끝내려고.
이거 끝내면 한 30분 차겠다.
근데 애들이 나 라면 6번 먹는다니까 깜짝 놀라던데?
육봉?
오히려 내가 10봉 먹는다는 거보다 형이 6봉 먹는다는 게 더 놀랄 수도.
그치.
그래서 막국수 2개 끝.
오케이.
깔끔하다?
아, 이제 찜닭 먹을 차례네.
찜닭이 빡세.
찜닭이 빡셀 것 같은데?
요거랑 같이 먹어야겠다. 주먹밥이랑.
아, 재영 좀 빡세 보이는데? 맛있어?
맛있어. 찜닭 맛있다.
오케이. 야, 짜파게티 끝.
김준이 제일 빨리 끝나겠는데? 사실 요거 나 상 세트 있잖아. 구독자분이 DM으로 저한테 왔었어요.
대식가로 해달라고?
메일도 왔어.
재영님 이거 가능하시냐고.
메일도 왔어.
맞아.
전 답장을 보냈습니다. 쌉 가능이라고. 그래서 오늘 무조건 성공해야 돼 이거. 자신감 있게 말해놨어.
이미 뱉어놨으니까.
그래도 먹었다 뱉으면 안 됩니다. 아, 1세트는 좀 단점이 있다.
뭐.
하나부터 다 끝내는 작전을 못 써. 그래 버리면 밸런스밖에 못 먹어.
아니 주먹밥을 말아서 먹네?
국물 적셔서 맛있겠지?
와. 나 이제 밥 들어간다. 밥이 두 공기네.
스페밥 맛있지? 스밥.
와, 수박 지린다.
수박. 맛있긴 하다. 이게 중급이라고?
이거? 이게 더 쉬워 보이냐 이거보다?
그러니까 내 말이 맞지?
아, 양은 저게 더 많아. 이거 근데 생각보다
빡세지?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 나 막말 1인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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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인분인데.
<laughs> 아, 이거 어떻게 4인분이야?
왜 웃으세요? 맞잖아, 이거 1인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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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인분이야.
누가 1인분이래 그걸.
1인분이야!
그건 맞아.
세트야 세트.
1인분이라고 나.
세트 한 개야. 그게 1인분이야. 세트 한 개잖아. 그러면 뭐 햄버거 세트는 감자튀김 있고 햄버거 있고 콜라 있으니까 3인분이야?
아, 그것도 맞네.
이거 세트야?
트윈 세트야.
이 세트야. 근데 내가 봤을 때 2인분 세트야.
이게?
트윈 세트인가 그랬거든.
아, 트윈이니까.
4인분 세트야.
아, 내 쌍둥이라고?
4인분은 절대 아니야.
2인분 세트, 2인 세트, 커플 세트 이런 거야.
응.
대식가 커플이네.
이건 한 6인분 되겠다. 찜닭 2인분, 막국수 2인분, 주먹밥 8개, 만두 12개 있으니까 한 6명?
또 자기 거
한 명.
한 5명?
올려치기 한다. 또 자기 거 올려치기 한다.
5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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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어떻게 4명인데 계산해봐. 이거 2인분, 막국수 2개 2인분.
야, 이거 1인분, 이거 1인분, 이거 4인분이야.
벌써 4인분인데? <laughs>
막국수는 솔직히 1인분.
막국수 2개였는데?
두 개인데 혼자서 먹을 수 있잖아.
그러면 이거 1인분. 나도 혼자서 이거 먹어. <laughs>
유치하다 이게. 원래 가능 불가능이 좀 유치한 거 알지?
유치하네. 댓글에서 좀 유치하게 싸워.
댓글 내가 딱 다 봤는데 먹어보고 한번 판단해봤으면 좋겠어. 쉽게 가능하다는 댓글들이 많더라고.
근데 원래 보기에는 그래.
근데 막상 먹으면 좀 어려워.
근데 오히려 좀 먹어본 사람들이 더 객관적이다.
그렇지.
그러니까 아예 잘 모르는 사람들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래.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연륜이 쌓였잖아, 먹방에. 근데 옛날에 봐봐, 우리 빼빼로 1111개, 1111초에 먹기 이딴 거 했잖아.
그건 너가 아이디어 냈잖아.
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 지금 생각하면. <laughs> 1초에 한 개씩 먹어야 되는데.
근데 그거는 그때 기억 싹 지우고 지금 돌아와도 가능이 안 될 것 같아.
<laughs> 1111초에 1111개.
너무 될 것 같기도 하고.
1초에 한 개씩 먹어야 되지만 우리 3명이잖아.
그리고 한 세 개를 한 2초 만에 먹으면 되잖아.
그걸 먹어?
막 이런 그런
<laughs>
맞아, 그런 생각을 했었어.
알고리즘이었어. 5개 찍고 2초 만에 먹으면 되잖아.
맞아.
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좀 먹어봐야 돼, 사람이. 아, 여기 감자가 복병이네, 이게.
와, 시작되셨다.
감자 좀 시켜놔야겠다, 감자.
시작되셨어.
이건 솔직히 순삭이잖아. 샤롱빵은.
순삭이지. 이건 없다고 봐야 되고, 애초에.
이건 진짜 순삭이야.
여기 왕건데 주먹밥도 벌써 6개나 먹었어요, 저.
와.
네, 찜닭이 은근 꽤 남았어요.
너희 다 먹으면 상남자다.
초인이야.
<laughs> 아, 알았어.
초인이 뭔가 세 보인다.
초인 타이틀 얻는 거잖아, 이거 먹으면.
그러니까 인간계 최강에 이어서 초인이야.
잠깐만. 초인이라는 자체가 인간을 초월한 게 초인이잖아.
아, 맞네.
그럼 거의 반신 반인이네.
너 그러면 신급인데?
신 뒷공무니 정도는 잡을 수 있다는 거네, 그래도.
하, 왜?
힘들어? 또 한대야.
아, 그 힘든 거 많이. 형 아, 그거 좀 줄었네.
형 하남자야, 그거 실패하면.
아, 진짜 또 이런다.
형 진짜 그거 실패하면 하남자야.
그만하세요.
하남에서 사세요.
그냥 집값 비싸. 못 가.
아, 그러네. 못 가.
배부르십니까, 도윤님?
배가 그냥 찼습니다.
배부르네.
자, 주먹밥 끝.
오케이. 어때?
거의 다 먹었어, 다.
한 50% 찼어? 50% 솔직히.
그만해줘.
50%. 인중에 콧물 나는데?
인중에 콧물 나올 정도면 50%야.
꽤 사네.
막국수가 좀 양이 많았어, 생각보다.
네가 50%라는 뜻은 난 여기서 이제 지지하는 거야.
끝나는 거야. 진짜.
그렇네.
아, 그 막국수가 보기엔 별거 아닌데.
개빡세 보였어. 난 딱 봐도.
그게 약간 족발집에 보는 쟁반 막국수랑 좀 다르게 면이 두꺼운 그런 막국수더라고.
맞아. 그 양도 개 많던데?
결국 오뎅 국물 다 먹어야 되나요?
근데 찜닭 국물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찜닭은 국물인가요? 소스인가요?
찜닭이요?
찜닭은 국물이죠.
왜요? 찜닭인데? 전골닭이 아니고?
찌는 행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전 살이 쪘죠?
그렇죠.
그건 국물이네요. 보통 땀 흘리면 국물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찜닭은 양념이지.
양념이지 솔직히.
국물이라고는 안 하지.
맞아.
이거 국물까지 양념 다 마실 필요는 없는 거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사실 오뎅도 소스지.
이건 너무
아, 적셔 먹는 거 아니야 그냥? 오케이, 끝.
난이도 중. 이거 가능? 불가능?
싹 가능.
어때?
난이도 중짜리는 우리 심심먹방보다 덜 배불러.
아, 진짜?
어.
오늘 심심먹방에서 얼마 처먹는 거야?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어제 먹었던 곱창전골이 더 배부른데 지금? 이런 기준을 누가 정하는 거죠? 그냥 찍고 올리는 거죠.
그렇지? 그 미끼를 던지면 우리가 무는 것이요.
제대로 먹었어 우리가.
요즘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 그치?
우리를 노리고?
그런가?
우리가 그래도 영향 좀 줬겠지.
어느 정도 일조하지 않았을까?
그치?
우리도
우리가 이거 시리즈 꽤 했잖아 그래도.
은근 파급력 있어.
맞아. 좋아요 많이 받아서인데?
이게 좋아요 5만 개 받았어.
맞아. 인스타그램 게시물을 추천해 주셨는데 구독자분이.
어, 맞아. 이게 공감 진짜 많이 받았다는 거야. 근데 이거 실제로 꽤 드시는 분들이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찜닭까지 인정해 주시나요? 닭 하나도 없고 당면 웬만한 거 다 먹었어.
어, 거의 다 먹었네. 인정!
오케이, 이제 만두만 먹으면 된다.
만두는 특히 샤오롱바오는 알지?
아유, 이건 뭐.
녹는 거.
참고로 SNS상에 그 만두가 샤오롱바오처럼 생겨가지고 저희가 최대한 비슷한 거 찾다 보니까 이걸 시키게 됐습니다.
어, 맞아.
그것도 요만했어 크기.
그냥 찐만두는 좀 어렵겠죠?
먹긴 먹죠.
그냥 찐만두였으면 못 먹었죠.
좀 어렵죠, 솔직히.
이거보다 어렵겠죠.
그래서 못 먹었죠. 그냥 찐만두였으면.
그래도 먹죠.
야, 이거 상도 역시 우리는 근데 힘들 것 같지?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먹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나 안 돼.
아, 형 말고. <laughs> 김도현은 뭔가
아니 근데 딱 양쪽으로 봤을 때 정신력 말고.
1시간 이내에 먹는다 치면 그건 못 먹을 것 같아.
어. <laughs>
야, 왜냐면 그 막국수가 개세다니까 진짜.
막국수 양
아, 그럴 것 같아. 얘라서 그렇게 먹은 거지. 얘 막국수 먹을 때 말 없던 거 알죠, 아까?
좀 난 긴장했어 그거 먹을 때.
먹으면서?
전투적으로 빨리 이놈을 끝내야 멘탈적으로 흔들림이 없겠다고 생각해서
생각보다 너무 거대해서.
말도 없이 막국수 오지게 먹었어.
말이 없더라고.
그놈을 빨리 못 끝내면 멘탈적으로 약간 앞에 찜닭 2인분이 있다 보니까
흔들릴 것 같아? 아, 이 초인급은 맞네.
약간 좀 빡세긴 하다.
저는 하나 드릴 말씀 있네요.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오뎅 국물은 저는 안 먹어요.
원래?
라면 국물 먹는 사람이 있어. 근데 오뎅 국물 다 마신 사람 없어.
아니 솔직히 너무 식어서 좀 역겨워요. 시원해 좀. <laughs> 진짜 시원해.
<laughs> 냉국이야?
뜨끈했으면 진짜 다 먹었어.
그 건더기들만 다 먹으면 되죠 사실.
그래, 다 먹었어.
국물은 사실 이거 확확 먹을 수 있는 거잖아.
국물은 선택이긴 해.
그래. 나 참기름 맛 맛있던 사람이야.
<laughs>
아, 형 그러니까 괜히 못 먹는 거지.
<laughs>
괜히 힘들어서 못 먹는 거 같잖아.
재밌잖아.
<laughs>
아휴, 맞네 이거.
야, 만두 하나 남았습니다.
아, 근데 천천히 더 맛있게 음미하면서 먹었어도 됐겠다 나는. 괜히 긴장해서 빨리 먹었네.
막국수 때문에 긴장했네.
찜닭도 좀 사실 못 즐기고 좀 빨리 먹은 감이 있어.
그만큼 긴장되는 양이었던 거야 너도.
그리고 둘이 다 먹었는데 혼자 남아서 먹기 싫었어.
내가 이제 맞춰준 거야.
맞춰줬다고?
어.
<laughs> 내가 더 빨리 먹었는데, 내가 더 빨리 먹었네. <laughs>
자, 일단 상, 가능, 불가능.
가게 싹 가능.
아, 나개를 붙이세요.
진짜 무식하다 무식해.
오, 난이도 하도 끝나갑니다.
오, 이거 먹으면 끝이야.
오, 야, 다 먹었습니다. 난이도 하, 가능, 불가능.
발싹 가능. <laughs> 오케이.
예.
자, 그래서 오늘 SNS에서 가타 부타 말도 많은 이건 되니 안 되니 이건 뭐 4인분이니 1인분이니 하는 그런 메뉴들 한번 먹어봤습니다. 상중하.
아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할게. 내 생각보다 훨씬 빡셌어.
아, 그래?
꽤, 나 배 거의 풀이야 지금.
난이도 하. 그리고 요거는 아까 말했듯이 내가 어느 정도 좀 먹는다 싶으면 좀 쉽게 성공할 수 있는 정도.
약간 먹기가 편해. 그리고 저거.
그 난이도 상 같은 경우에는
상은
어느 정도야?
특대식가 같아. 내가 봤을 때.
특대식가가 뭐였지 메뉴가?
튀김우동 있고 피자 있고.
피자 있고.
계란 있고.
그게 더 빡세.
그러면 그거 아이돌 그거 세븐틴.
아, 세븐틴 민규님!
어.
그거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해.
와, 야, 그 세븐틴 민규님 거랑 똑같은 거면은, 비슷하면은 우리는 아예 못 먹지.
그 개빡센 건데?
그거랑 좀 비슷해.
초인 축하드립니다.
일단 초인 타이틀 획득했고,
네, 축하하고.
결국 셋 다 쌉가능.
네, 셋 다 가능 불가능 챌린지 성공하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트봉.